네이버가 다음 달을 목표로 대대적인 조직 개편을 추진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네이버 핵심 관계자는 새로운 환경 변화와 이십육 년 차 네이버의 체급에 맞는 큰 폭의 조직 개편을 준비 중이라며 그 핵심은 사내 독립기업 CIC 폐지라고 밝혔습니다. 씨아이씨는 이천십오 년 도입해 십 년 동안 유지된 성장 전략으로 한성숙 전 대표 시절 각 씨아이씨들은 네이버의 심장으로 여겨져 왔습니다. 성장 가능성이 높은 조직에게 경영 전반을 독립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자율성을 부여하고 자립할 역량이 있다고 판단될 경우 독립시키는 혁신 모델로 지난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구 년 각각 분사한 네이버 웹툰과 네이버 파이낸셜이 대표적입니다. 네이버의 몸집이 커지면서 씨아이씨로 대표되는 역동성보다 전사적 위기 관리와 중앙 통제 강화의 필요성이 제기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현재 남아있는 다섯 개 씨아이씨의 경쟁력도 고려 대상입니다. 네이버 관계자는 현재 씨아이씨들은 분사가 어려운 핵심 사업이거나 재무적 요소 등을 더 보완해야 독립이 가능한 상태로 독립이 어렵다면 본사가 top-down 체제로 관리해 시너지를 창출하는 것이 효율적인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다섯 개 씨아이씨는 비즈와 서치, 포레스트, 글레이스, 커뮤니티 등입니다. 실제 이천십구 년 네이버 파이낸셜 이후 씨아이씨의 분사는 중단된 상태로 최수연 대표 취임 이후 신설된 씨아이씨는 없으며 지난해에는 튠 씨아이씨를 해체해 본사가 직접 관리하고 있습니다. 이번 개편은 오는 십사 일 취임 삼 년 차에 접어드는 최수연 대표의 사실상 첫 대대적 조직 개편으로 역대 최대 실적을 낸 최 대표가 강한 자신감으로 추진 중인 것으로 파악됩니다. 한국경제TV 박혜린입니다.
계속해서 다양한 경제 이슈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에이아이 캐스터 권미정이었습니다.